대통령이 됐어야 돼. 그러면 이 나라가 아 뭐든 다
홍준표는 검사 출신이라서 법을 마음대로 안 만들고 정확한 법만 만들 것 같아요.
정확하고 그분은 어떤 면에서 보면 이렇게 다 관상학적으로 봐도 복인이야, 복인.
음,
덕과 복과 모든 게 다 갖춰진 분이야.
음,
그런 분을 밀어줬어야 되는데 그랬으면 이렇게 우리가 지금 사는 게 힘들지 않았을 거야.
음. 아, 사모님은 저 외국어를 쓰길래 물어보는데 호남분 아니죠? 외국어 쓰시길래. <laughs> 외국어.
나는 응? 외국어를 다 써. 알아?
경상도 말도 쓰고.
충청도, 강원도 다 쓴다고.
아, 야, 진짜 나는 좀 호남 분들이 이번에 좀 정신 차렸으려나? 좀,
정신 차린 사람도 있겠지만 골수분자들은 못 차리지.
내 아는 사람은 안철수 뽑겠대요. 안철수.
아이고, 그건 미친 또라이다 진짜.
그래서 내가 욕을 했어요. 욕을 해버렸어요. 내 아는 동생이나 내 친구가 안철수 뽑겠다 그래.
아니, 안철수 또 나온대?
내가 욕을 해버렸어요.
응?
또 나올 것 같아요. 걔는요, 보수들 연맥이는 놈이에요, 그놈은. 밥맛 없어요, 아주 그냥.
중간에서
아, 그 안씨들도 고집이 세. 안씨들도.
응? 고집불통이야 안씨가.
아니, 아니.
응?
자, 안중근, 안익태까지는 좋았는데, 안두희, 예? 안두희, 그리고 이 안철수는 평생 국민 연맥이는 사람이라니까.
걔 때문에 또 표가 갈라진 거야.
표가 갈렸어요. 예.
안철수 이거 그 새끼가 무슨 정치 정자도 모르는 놈이 정계 막 그래도 몇십 년서 법에 대해서 법대 나와가지고 법에 대해서 아주 응? 판검사 이런 거 다 거쳐 나오고 정치에 대해서 또 얼마나 몸담고 그런 분이 있는데 지가 감히 학자가 무슨 대통령, 이건 진짜.
아, 나 문재인 이 양반도 그거 아니야, 인권 변호사, 그쵸? 사람 죽인 사람 살려달라고 하는 인권 변호사.
아이 몰라.
너무 오래되고 있으면 녹아요. 오래되고 있으면. 몰라요?
이 정도 갖고는 안 나와.
골수 오셨다.